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키워드는 낙심한 바벨론 용사들, 불의의 종결, 불의한 세상과 우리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며 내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뭇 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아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악한 세력의 저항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점점 더 강력한 어조로 말하면서 하나님의 철저하고 분명한 심판에 대해 강조합니다. 그것처럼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들은 심판받아 마땅한 그들의 악에 대해 강력하게 증거하고 하나님의 철저하고 분명한 심판에 대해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가리켜 나의 철퇴 곧 무기라고 했습니다. 철퇴는 상대를 강력한 힘으로 쳐서 분쇄합니다. 하나님은 그 뜻에 따라 강력한 나라들을 악을 제거하는 철퇴로 쓰십니다. 바벨론이 그와 같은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쳐서 분쇄합니다. 말과 기마병, 병거와 병거대, 남자와 여자, 노년과 유년, 청년과 처녀, 목자와 양떼, 농부와 그 멍에소, 도백과 태수들 모두가 철퇴로 멸할 대상이 되었습니다. 바벨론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철퇴였습니다. 여기서 맥락상 그 일들을 과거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바벨론이 하나님의 철퇴, 곧 무기였다, 이렇게 읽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시온에서 악을 행했고 이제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에 대한 악행을 그들에게 돌리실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바벨론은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으로 불립니다. 그들은 산처럼 강하고 위압적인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원수로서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들은 불탄 산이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바벨론은 무너진 건물로 묘사됩니다. 사람들은 그들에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자리가 황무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건축재료로 쓸만한 것은 전혀 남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라들을 일으켜 바벨론을 치실 것입니다. 땅에 깃발을 세우고 나팔을 부는 것은 군대를 집결시키는 것입니다. 아라랏, 민니, 아스그나스 나라들이 언급됩니다. 메대 바사의 군대가 바벨론을 칠 때 동원된 아르메니아 지방의 나라들입니다. 그들은 메뚜기 떼처럼 몰려와 바벨론을 칠 것입니다. 큰 규모의 군대가 진격할 때 땅이 진동하고 소용돌이 치듯이 요란하게 그들을 칠 것입니다. 그들의 공격을 받는 바벨론엔 큰 울음소리가 있을 것입니다. 바벨론의 용사들은 지치고 전의를 상실할 것입니다. 삼십일 절의 보발꾼은 전령과 같은 의미입니다. 급한 소식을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그들이 전하는 소식은 사방 성읍들에 대한 함락 소식입니다. 삼십이 절을 보면 나루들이 빼앗기고 갈대밭이 불타고 군사들이 겁에 질렸다는 패전의 소식입니다. 바벨론이 그와 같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철퇴를 맞은 바벨론은 무력해질 것입니다. 그들은 강한 나라였지만 더 강한 하나님의 철퇴를 맞게 되자 그들은 하염없이 무너지고 완전히 낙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손에 들렸을 때 바벨론은 그 기간을 마음껏 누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큰 힘과 권세를 주셨을 때 그것을 마구 휘둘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그 힘과 권세의 근원처럼 생각하고 자신들의 뜻에 따라 힘과 권세를 쓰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쓰실 때가 끝났고 공의에 따라 그들의 악행을 갚으실 때가 되자 그들의 과오와 허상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인 행세를 했고 결국 그들에게 잠시 맡겨진 주권은 빼앗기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아래서 가르치셨던 포도원을 차지했던 농부들과 같습니다. 주인이 포도원을 맡기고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열매를 거둘 때가 가까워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포도원을 맡긴 농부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포도원에 욕심을 냈습니다. 그들은 자기 권세 이상의 것을 쥐고 놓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종들이 와서 열매를 달라고 요구하자 농부들은 종 하나는 심히 때리고 다른 종은 죽였습니다. 주인이 대리자인 자기 아들을 보냈지만 그 역시 죽이고 맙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들이 모든 유산을 거머쥘 수 있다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포도원 주인이 오면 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것을 빼앗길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권세들을 잠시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권세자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에게 영원한 힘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힘을 휘두릅니다. 심지어 그들의 착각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잡아 죽이는 일까지 나아갑니다. 하나님 백성을 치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일로 나타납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을 넘어선 잘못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그 일의 절정입니다. 세상의 악이 가는 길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을 꺾을 수 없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시고 그에게 모든 권세가 있음을 나타내심으로 그들의 과오와 허상을 드러내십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힘과 권력을 오남용했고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를 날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악들은 브레이크가 없는 차와 같습니다. 심판이 없을 것처럼 착각하고 계속해서 자기 길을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며 공의로 통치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악한 일들을 보응하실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전부 하나님의 뜻을 위한 도구로 쓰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십자가는 이 세상의 악에 대한 증거이며 자기 백성을 위한 구원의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불의를 종결시키시며 자기 백성을 영원히 구원하실 것입니다.
세상엔 불의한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보고 있으면 한숨과 탄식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공의로 다스리시길 바라게 됩니다. 그러나 그 날과 행하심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헤아릴 수 없는 뜻과 권한에 대해 잠잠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비추어 불의한 일에, 악한 일들에 분노하고 슬퍼하기도 해야 할 것입니다. 불의에 대한 분노와 슬픔은 항상 소극적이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권한이 있을 때는 적극 그것을 막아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권과 뜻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에게 맡겨진 혹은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문화에 저항하고 거기서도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기 힘쓰는 방식으로 불의와 맞서 싸우기도 할 것입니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투사와 같이 싸우는 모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한없이 평화를 추구하고 손해보는 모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놓인 자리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과 주권 아래 힘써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온 세상의 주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역시 그 주권 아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행할 바를 깨닫게 하시고 적극적으로 싸워야 할 일들을 알게 하시며 주의 백성으로 견디고 힘써야 할 일들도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이끄시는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들로서 함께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